여러분들 배당 받는 거 좋아하시죠? 그쵸? 근데 배당을 분기 배당을 못 기다리고 월 배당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우리가 검색창에 뜨게 되는 게 바로 리얼티 인컴이라는 회사입니다. ticker명이 O로 돼 있죠. 자, 리얼티 인컴은요, 대표적인 REIT입니다. 그러니까 미국 전역의 오프라인 상가라든지 물류센터라든지 쇼핑센터라든지 임대 수익을 기반으로 수익을 내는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월별로 배당을 지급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현금 흐름을 창출하는데 굉장히 유용한 그런 회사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은퇴 자금이나 현금 흐름 투자자, 뭐 장기 배당 포트폴리오에 리얼티 인컴 사랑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도 아마 투자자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근데 재밌는 건 이 리츠라는 이 부동산 관련주들은요, 금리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왜냐면 리츠가 기본적으로 하는 일이 뭐겠어요? 부동산을 매수해서 임대로 월세나 렌트 수익을 발생시키죠. 그러면 이 돈을 가지고 배당을 꾸준히 지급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구조에서 금리가 중요한 게 두 가지거든요. 첫 번째는 부채 비용입니다. Cost of debt라고 하는데 리츠는 사업 특성상 부동산을 빚으로 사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금리가 올라가면 부채 이자가 이제 발생을 계속하죠. 그러니까 수익이 줄어들게 되는 거예요. 근데 금리가 내려가면 부채 부담이 감소하니까 순이익이 증가하는 뭐 그런 그림을 보여요. 그러니까 금리랑 리츠의 순이익은 사실 반비례 관계다라고 볼 수도 있어요. 물론 조금 더 딥하고 복잡하게 갈 수도 있지만 오늘은 표면적인 이야기만 좀 할게요. 그러니까 이게 ETF나 주식처럼 오를 때 오르는 주식과 굉장히 다른 스타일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투자자들에게 리츠는 흔히 채권처럼 배당을 주지만 주식처럼 자산 가치가 있는 상품 뭐 이렇게 받아들여지거든요. 근데 금리가 뛸 때는 채권 수익률도 올라가니까 투자자 입장에서는 왜 굳이 리츠를 내가 들고 있어야 하지? 리얼티 인컴을 뭐하러 매수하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이 부동산 관련 월배당 주는 애들이 금리가 양날의 검이 되는 이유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금리 상승장에서는 이제 임대 수익 변화는 없는데 부채 비용이 늘어나니까 투자자들의 대체 수단이 많아지는 거죠. 그럼 리츠의 매력은 약해지고 주가 하락의 어떤 압력이 생기고 뭐 배당률이 떨어지거나 valuation이 압축되는 거죠. 어때요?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금리를 보면서 리얼티 인컴을 매수해 두셨다가 이제 월배당을 차곡차곡 챙기고 적절하게 덜어내주는, 그러니까 의외로 리얼티 인컴을 사고 파시는 분들도 꽤 많아요. 워낙 또 안정적인 얘네가 임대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신용도가 워낙 높아요.
자, 그럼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뭐 DGRO라는 우리 배당 성장 ETF를 매수를 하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제 리츠를 굳이 사야 되나? 리얼티 인컴을 살까? DGRO를 살까? 왜냐면 DGRO는 배당이 한 2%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리얼티 인컴은 꽤 된단 말이죠. 그래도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스타일대로 가셔야 됩니다. 나 월배당 받고 싶고 현금 흐름을 중시한다. 만약에 내가 나이대가 좀 있어, 만약에. 그럼 리얼티 인컴은 너무 괜찮죠. 오피스텔 살 바에야 리얼티 인컴 사가지고 월세 받는 게 훨씬 낫죠. 괜히 애매한 지방에 뭐 빌라나 뭐 상가 같은 거 사셔가지고 임차인하고 스트레스 받을 바에는 부동산의 어떤 대체 느낌으로 리얼티 인컴 하나 챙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단독으로 내 재산을 많이 올인하는 그런 느낌은 아니고요. 포트폴리오의 한 축으로서 뭐 리얼티 인컴이랑 JEPQ랑 이렇게 섞으셔가지고 월배당을 폭발시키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특히 금리 시대에서도 살아남는 괜찮은 자산입니다. 그래서 리얼티 인컴 갖고 계신 분들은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이번 금리 분위기 보면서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